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열정너구리님 대 삼조 제러드 보언 삼백 에프씨 스페셜 매치 경기를 시작합니다. 아, 네, 진짜 오랜만이고 반갑습니다. 다시 봐서. 음, 저도 참 오늘이 수능 날인 게 참 실감이 나네요. 어, 워낙 지금 골목이나 동네가 조용해가지고, 어, 좀 그랬어요, 저도. 일단은 스페셜 매치는 구경할 걸 좀 이렇게 쭉 구경을 하고, 어, 가겠습니다. 열정너구리님이 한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어, 글을 남겨주셨네요. 음. 자, 입장합니다. 킬리안 음바페 보이고, 어, 자, 채팅이 안 쳐져서, 아, 그렇습니까? 어, 한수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삼조 제러드 보원님께서도 한수 부탁드립니다 하고, 어, 유튜브 채팅창에 글을 남겨주셨네요. 자, 어, 열정노리님, 알리송, 이언러시, 스티븐 제라드, 사디오 마네 보이네요. 음. 자, 그 다음에, 어, 이 옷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맞죠? 제가 잘 몰라가지고. 프랑스인가? 마이크 메냥, 테오 에르난데스, 리버풀, 아, 리버풀이에요? 어, 카마빙가, 우스만 덴벨레, 마르쿠스 티람, 킬리안 음바페 보입니다. 음, 이렇게, 어, 선수들이 입장했습니다. 네, 오늘 근데 이상하게 나는, 어, 요즘에는 이때 방송하시나요? 네, 요즘에는 열두 시쯤에 방송을 켜가지고 한 시까지 하는데, 오늘은 그, 그 축구 경기가 있었잖아요. 대한민국하고 그 쿠웨이트? 네, 하여튼 그 축구 경기가 있어가지고 그 축구 경기는 끝나고 방송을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틀었습니다. 근데 평소에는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하고요. 그리고 인스타에 지금 팬카페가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오시면 제가 방송을 언제 한다는 공지를, 어, 안내를 해드리기 때문에 혹시 필요하시면은 거기에 또 참여하셔도 되고요. 근데 이제 평소에는 안 해드리고 오늘같이 갑자기 늦게 방송을 키거나 아니면 방송 휴방하거나 하면은, 어, 그거기다가 안내를 바로바로 해드립니다. 그 찾는 방법은 제 유튜브 채널에 보면 제 소개란에 인스타 팬카페, 어, 안내에 관련된 영상이 있는데 그 밑에 댓글에 보면은 그 바로가기 링크가 있어요. 거기에 클릭하시면은, 어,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채팅창에 한 여섯 분 정도 계신 건가? 그런 것 같아요. 자, 합니다. 빨간색 옷이 열정노구리님이고 파란색 옷이 삼조 제러드 보언이시죠. 이언러시 저분 보면은 진짜 외국 아저씨 같이 생겼다는 느낌이 딱 들어요. 음. 마르쿠스 튀람, 앙투안 그리즈만, 테오 에르난데스, 추아메니, 킬리안 음바페. 어? 철판김치볶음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철판김치볶음밥님 구독해주셔서 어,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현재 지금 뭘 하고 있냐면은 저 유튜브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어, 이렇게 이분하고 이분하고 경기를 하면 재밌겠다 싶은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 두 분을 매치를 해가지고 이기면 제가 삼백 에프씨를 드리는 어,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어, 저희 채널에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이 채널이 시작된 데 있어서 상당한 어, 이렇게 힘이 되어 주신 음, 열정노구리님과 그 삼, 이제 또 삼조 제러드 보님 두 분의 경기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나중에 혹시 기회 되면은 같이 시청자 참여도 하고 열정노구리님 한 골 넣으셨습니다. 철, 김철판김치볶음밥님도 함께 어, 시청자 참여를 해주시면 시간이 되면 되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시간이 좀 많이 늦은 관계로 이 두 분의 경기로 방종이 될 것 같아요. 음. 킬리안 음바페, 추아메니. 자, 갑니다.
로스터 패치로 프랑스 유니폼이 바뀌었나봐요. 안녕하세요. 야마목자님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어, 방금 축구 보셨어요? 음. 어, 로스터 패치로 프랑스 유니폼이 바뀌었다는 정보까지 아시는 거 보면 에프씨 온라인 참 이렇게 정보 이렇게 잘 아시는 분인 것 같네요. 저는 사실 로스터 패치가 무슨 말인지도 잘 이해가 안 가는 편인데, 음, 음, 참고로 제가 에프씨 온라인을 잘해서 이 방송을 하고 있는 건 아니고, 어, 잘 못하는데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자, 갑니다. 오늘은 열정너구리님과 삼조 제러드 보원님의 스페셜 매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앙투안 그리즈만 뛰어갑니다. 튀람. 와우, 이번에 좀 들어갈 것 같아서 저까지 가는 거 보니까. 현재 일 대 일로 박빙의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 저는 피파 처음 나왔을 때부터 했으니 오랜 기간 하겠는데 실력은 좀 오래. 어, 그러면은 진짜 실력, 그러니까 기간 짬밥이 있어가지고 좀 상당히 하시겠네요. 혹시 티어가 최고까지 가본 티어가 어디까지 가보셨어요? 김치볶음밥님. 어, 게임 해본 티어 중에 제일 많이 올-, 높이 올라가 본 레벨. 월클, 아. 아, 근데 게임이 오래 했다고 해서 막 이게 막 스펙타클하게 올라가고 그런 것까지는 아닌갑네요. 얼마 안 해도 월클 가는 사람이 있고 오래 해도 월클에 있는 사람이 있나 보네요. 음. 저는 왠지 처음 나왔을 때부터 꾸준히 했으면은 거의 그 슈퍼 챌린지 정도, 어, 있을, 되고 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느낌상으로는. 전 항상 뭔가 느끼는 게 이제 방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면은 사람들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현재 동시 시청자 수가 여덟 명입니다. 여덟 명. 아까 전에 보고 동시 시청자 수가 두 명이라 가지고, 아, 오늘 이제 열정너구리님하고 삼조 재현이 보호님 두 분이 한번 매치하고 방송 종료해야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아, 파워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안 그래도 아까 전에 보고 방송 안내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현재 제 인스타그램에 팬카페가 있는데 팬카페라고 이야기하기도 좀 쑥스럽긴 하네요. 이게 팬카페. <laughs> 사람 몇 명 없는데 <laughs> 아무튼 팬카페가 있는데 거기에는 제가 바로바로 공지를 해요. 오늘 방송이 늦으면은 늦게 한다고 하고 막 하는데 오늘은 그 축구 게임이 있어가지고 축구 게임 이후에 이제 방송을 한다고 공지를 했습니다. 어, 혹시나 만약에 방송 시간대가 궁금하신 분이 계시다면은 그 제 유튜브 채널에 보면은 그 채진석 강사, 아, 그 자기소개 거기 보면은 인스타 팬카페가 나오거든요. 거기 댓글 링크에 바로 접속을 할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 들어오시면은, 어, 제가 방송을 매일 공지를 하진 않고 그냥 열두 시에서 한 시까지 평소에 할 때는 안 공-, 공지를 안 하고 그 외에 변동상황, 오늘 같은 변동상황이 있을 때는, 어, 바로바로 인스타를 통해서 알려드리기도 합니다. 혹시나, 어, 희망 의사가 있으신 분은 인스타 팬카페에, 어, 들어오셔도 됩니다. 음. 주목할 선수 마르코스 튀남 키 백구십이. 와, 키 백구십이 저렇게 적혀있는 거 보니까 미국 괌에 여행 갔는데 그 소변 누는 거 있잖아요. 그게 제 키에 안 닿을 정도로 참 높이 있더라고요. 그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네. 소변 보는 그런 소변기가 미국에 엄청 높게 올라가 있어가지고 일부러 그래놨나 싶으면서. 네, 좋습니다. 사디오 마네 달립니다. 현재 일 대 일로 몹시 팽팽한, 어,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뚫린 것 같은데 슛! 네, 골키퍼 막았네요. 슛 했는데 골키퍼, 어, 가슴 팍 맞고. 네, 좋습니다. 오늘 저는 이상하게 대한민국 쿠웨이트 경기 보는 거보다 지금 열정너구리님하고 삼조 제러드 보원님 경기 본 게 더 이렇게 흥미진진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제가만 그런지 한 골 넣었습니다. 열정너구리님 한 골 넣었습니다. 이게 상대방하고 이게, 이게 실력이 비등비등한 사람끼리 붙으면은 더 이렇게 긴장감이 쪽쪽 오면서, 어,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오늘 쿠웨이트하고 경기하는 거는 보니까 우리나라가 이기겠다 이런 느낌이 확 들더라고요. 음.
좋습니다. 네, 지금 현재, 어, 열정너구리님 한 점 앞서서 이 대 일로 이기고 있습니다. 못 이기면 월드컵 나가지 말아야죠. 어, <laughs> 어, 어, 갑니다. 어휴, 지금 보니까 이 스텝이 장난 아닌데, 이게. 오! 넣을 뻔했는데 골키퍼 막았습니다. 음, 이렇게 넣을 뻔했는데 골키퍼가 이렇게. 음, 축구공 예쁘게 생겼네요. 별표로 이렇게 돼서. 앙투안 그리즈만 코너킥, 공을 띄우고 헤딩, 카마빙가, 우스만 뎀벨레 갑니다. 슛! 네. 자, 좋습니다. 여기서 공을 때렸는데 팔로 쭉 뻗어가지고 막아냈습니다. 음. 자, 다시 코너킥. 네. 공 띄우고 헤딩, 추아메니, 티람, 사디오 마네 받았습니다. 우스만 뎀벨레가 뺏어가지고 다시 띄워주고, 네, 철벽 수비를 보여주고 계신 열정너구리님이네요. 갑니다. 음. 이언러시. 네, 퍼스트 터치 불 들어왔습니다. 음바페, 버질 반다이크 공 뺏었고, 알렉산더 아놀드. 네, 좋습니다. 이언러시 슛! 네, 지금 오 분 정도밖에 안 남은 가운데, 음, 여기서 한 손으로, 오른손으로 공을 튕가내서 막았습니다. 음, 자, 알베르트 모레노가 크로스, 아놀드가 크로스 공 띄웠습니다. 헤딩. 자, 이제 마지막, 어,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전진합니다. 제러드 보언님 전진. 네, 마이크 매냥 잡았습니다. 뱅자맹 파바르, 다요우 파메카노. 네, 시간이 이제, 어, 거의 얼마 안 남은 가운데, 음, 네, 오늘은 열정너구리님께서, 어, 이 대 일로, 어, 스페셜 매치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오늘 좋은 경기 보여주신 두 분께 깊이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리고요. 열정너구리님께는 약속대로 제가 삼백 에프씨를 바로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어, 오랜만에 제가 열정너구리님한테 이렇게 선물을 해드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음, 네, 좋네요. 저도. 음, 좋습니다. 짠짠. 고생하셨습니다. 네. 전부 다, 어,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그러면은 열정너구리님께 나가서 상점, 음, 에프씨 선물, 열정너구리님은 이 위에 있을 텐데, 이게 이제 친구 추가된 순서대로 있는 것 같은데, 음? 다시 한번 봐볼까요? 열정너구리님은 위에 있을 텐데, 아, 여기 계시네. 승리를 축하드립니다. 네, 좋습니다.